안녕하세요. 장보고 요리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춥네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아, 어쨌든 오늘은 시장에 있는 물건들 이름을 알아볼 거예요. 맨날 물건을 하나씩 샀는데 오늘은 시장에 있는 물건들 이름을 전부 알아보겠습니다. 하나하나씩 뭐가 뭔지, 가격은 맨날 바뀌기 때문에 특별히 가격을 중점으로 두고 알아보진 않고요. 종류를 한번 알아봅시다. 출발! 아, 여러분, 오늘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어요. 날씨가 어쩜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습니까? 아, 진짜 대박. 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하, 죄송합니다. 자꾸 본론에 벗어난 이런 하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이쁘네요. 자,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기력이 확 솟네요. 먹은 것도 없는데. 자, 알아볼게요. 제가 가는 길은 여기 남일문을 지나서 지나서요. 가다 보시면 여기 남 삼십오, 삼십육 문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평일에 되게 많이 와주셨네요. 화요일인데. 저도 갑자기 그냥 땡겨서요. 아, 근데 이미 다 보시, 보신 분도 계시지 않아요?
보기는 했어요. 보기는 했는데
오늘 그럼 한번 보고 괜찮은 거 한번 보실까요?
네네.
예. 자, 여러분, 왼쪽에 있는 건 삼치고요. 여긴 불볼락, 열기, 그 다음에 금태입니다.
오.
눈볼대라고도 하죠. 여기 있는 거는 황볼락이에요. 노랑볼락이라고도 하고 황열기라고도 합니다. 이 녀석은 청어예요. 제 영상에도 등장한 청어입니다. 구이로도 먹고 회로도 먹고요. 얘는 횟감 가능한 선도예요. 얘는 병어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 이 녀석은 피문어입니다. 이 녀석은 갑오징어고요. 이 녀석은 홍어입니다.
이 녀석은 가자미고요.
와, 진짜 많네.
여기 병어가 좀 큰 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꽁치입니다. 꽁치는 많이 드시죠? 이 녀석은 생태입니다. 생물 명태예요.
오, 자리도.
보시면 자리돔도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많이 소비되는 자리돔. 여기는 홍게고요.
오,
갈치도 있습니다. 갈치는 알아보기 쉽죠? 대구도 있습니다. 여긴 고등어고요. 고등어와 갈치는 구분하기 굉장히 쉬웁니다.
병어가 되게 많네요. 네.
보시면 여기 백조기도 있습니다.
저 정도 먹을만, 먹을만 하긴 해요. 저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오, 근데
양태도 있고요.
오,
여긴 민어입니다. 여름에 보양식이라고 많이들 하죠. 위에는 방어랑 부시리가 섞인 걸로 보입니다. 여긴 또 청어인데 선도가 안 좋습니다. 구이용으로 쓸 수 있겠네요.
민어, 민어는 어떻게 드세요?
민어는 키로당 이날 삼만 원이었습니다.
음,
참돔 선어이고요. 여기는 쏨뱅이입니다. 조금 오래돼서 색깔이 빠졌네요. 원래는 붉은색입니다. 여기는 황우럭입니다. 우럭 노란 색깔 버전이에요. 여긴 간재미입니다. 쉽게 말하면 홍어 새끼입니다. 그냥 농어와 점농어도 있고 오른쪽은 개숭어, 보리숭어라고 하죠. 이제 그냥 우럭입니다. 그냥 우럭은 검정색 아니면 회색이에요. 여기는 자연산 광어, 위에는 민어고요. 아래는 자연산 광어입니다. 자연산 광어 보시면 배가 새하얗습니다.
<coughs>
뭐 아구도 있고 볼락도 있고요. 대삼치입니다. 굉장히 크죠. 선도가 좋아요. 이렇게 신선한 놈들은 등에 초록빛깔이 납니다. 대구입니다. 여기는 물가자미예요. 가자미 십 킬로그램 많이 씁니다. 얘는 흑골뱅이에요. 여긴 낙지입니다. 여기 수조기입니다. 낚시로도 많이 잡고요. 무쇠조기라고도 하죠. 참돔 선어, 그리고 이 녀석은 얼음돔이에요. 신기하게 생겼죠? 줄무늬 있고 꼬리 쪽에 검정 반점이 있습니다. 오른쪽은 다시 삼치고요. 여기는 황석어예요. 황석어 젓갈 아실 거예요. 멸치도 있습니다. 남해안 생멸치일 거예요. 다시 한번 양태들도 있고 경매장 전경입니다. 어, 좀 한산해 보이죠? 오월 이십팔일입니다.
어우.
보시면 옥돔도 있어요. 귀한 놈이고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비싸요. 참복도 있고요.
얘네가 그 옥돔이요.
네, 옥돔이죠.
제가 어제 구워 먹은 거 이게 이거예요.
아, 이게 되게 맛있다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참복도 있습니다.
네.
제주도에서도 이제 옥돔구이 되게 많이 파는데 친구가 맛있다고 맨날 자랑하더라고요.
<laughs> 한번 물어.
<laughs>
얘는 정어리입니다. 정어리는 청어랑 비슷한데 옆구리에 점이 콕콕 박혀있는 게 특징이에요.
거의 안 되는데요?
예, 근데 얘네들 이렇게 점이 있어요. 그러면 바로 구분할 수 있어요. 얘가 청어거든요.
네.
예.
그 점, 점 박힌 것만 알면 굉장히 쉬워져요. 네.
여기 수조 있는 건 붕장어입니다. 아나고라고 하기도 하고 감성돔도 있습니다. 얘는 시마아지, 줄무늬 전갱이라고도 하죠.
네?
자, 여러분, 오늘 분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응.
더 찍어놓은 영상이 없네요. 다음에 또 새로운 수산물들이 있으면 다 알려드리고 선도 체크하는 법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레시피들, 좋은 정보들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